제가 질문 하나만 더 드리면 아까 주택임대차보호법이 적용될 수도 있다라고 하셨는데 저는 제가 안 되는 걸로 좀 당연히 생각을 한 게 우리는 숙박업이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리고 계약 기간이 뭐 보증금을 꽤 많이 받고 1년이다 2년이다 이렇게 명시돼 있지 않고 그냥 하루살이 살듯이 한 달 단위로 사시고 계약 기간도 없고 보증금도 10만 원 정도여서 그런 임대차보호법하고 우리는 좀 달리 가는지 않느냐, 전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맞아요. 네. 네, 이거를 좀 주의를 하셔야 되는 게 주택임대차보호법이라는 게 특별법이에요.
네.
특별히 그 임차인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만든 법이기 때문에 그 법 내용에 보면은 주택은 아니더라도 주거 목적으로 사용하게 되면 적용이 되게 되어 있어요.
네. 그럼 고시원도 포함되는 거네.
고시원이 적용될 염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누군가 실제 그 판례로 이 고시원 사는 것도 임대차보호법 적용이 된다 해서 소송에 갔었다, 뭐 그런 얘기를 제가 어디서 듣기는 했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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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거 제가 이제 고시원 운영하시는 분들한테 상담이 오거나 하면 말씀드리는 게 주택임대차보호법상에 실제 주거 용도로 사용되면 주택이 아니더라도 주택임대차보호법의 적용 대상이 된다라고 되어 있지만 예외 규정에 단기 임대차는 적용하지 않는다라는 규정이 있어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입실 계약서를 쓸 때 한 달 단위로 쓰시잖아요.
네.
그때 한 달 후에 재계약을 한다라는 문구를 넣으시는 게 좋으세요. 그래서 한 달 단위로 계속 재계약이 된다.
그걸 문구를 써놔요?
써놓으세요.
아, 우리 안 써놔요.
써놓으시는 게 확실하실 것 같고, 보통은 한 달 단위로 재계약이 된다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처음에 계약서를 한번 쓰시고 그 다음에 계속 가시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원칙적으로는 한 달만 쓰기로 했다.
네.
그리고 한 달 또 쓰기로 했다. 그 다음에 한 달 끝난다. 한 달 또 쓰기로 했다.
네.
이런 식으로 가셔야 되거든요.
네. 맞아요.
원칙적으로 그렇게 가셔야 되는데 이게 법적으로 만약에 그 입실자분이 주택임대차보호법에 적용을 받기 위해서 소송을 간다라고 하면 그 계약서를 새로 안 쓰고 계속 갔을 때는 적용 대상이 될 우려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고시원 운영하시는 분이나 앞으로 운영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단기 임대차라는 거를 항상 주장을 하셔야 되거든요.
네.
계약서상에 한 달 단위로 계약하는 단기 임대차이다.
아, 그 명시를 해놓으면 되겠다.
명시를 하세요. 네.
그러면 임대차 보호법하고 좀 상관없이.
단기 임대차니까.
아, 속 시원해.
네. 그래서 입실계약서에 그 문구를 넣으세요. 한 달 단위로 계약하는 단기 임대차 계약이다 라는 내용을 명시를 하시는 게 좋으세요.
와, 진짜 꿀정보, 엄청난 꿀정보.
네. 그리고 실제적으로 한 달마다 그 사무실 와서 사인을 하고 가라라고 하면 좋긴 한데, 그렇게 하기로는 약간 좀 부담스러우니까, 서로 힘드니까.
그거는 서로 힘들어요. 우리는 무인으로 돌리고 편해야 되는데.
맞아요. 네. 서로 힘드니까 그런 문구를 넣으시고, 더 확실하게 넣으실 거면 입실료를 넣을 때 계약이 체결된 것으로 본다.
계약서에. 네. 네.
매달 새로운 계약이 체결된 것으로 본다 라는 그런 문구를 아예 그냥 삽입을 해버리세요.
아.
단기 임대차라는 문구를 아예 넣어버리세요.
네. 그러니까 이 계약은 단기 임대차 계약으로
네. 맞아요. 1개월 단위로 갱신되는 단기 임대차 계약이다. 아니면 1개월간의 단기 임대차 계약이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1개월 단위로 갱신되는 단기 임대차 계약임. 이거 딱 명시해 놓으면 되겠네.
그렇죠. 네.
방향으로.
실제 뭐 입실자분들이 소송까지 가거나 하는 경우는 없긴 하지만 나 진짜 소송할 거야 뭐 이러면서 나 알고 있어 이러면서 꼭 이렇게 힘들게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들을 내가 법적인 우리도 어떤 지식을 가지고 있으면 딱 콜을 이렇게 해줄 수 있잖아요.
네. 거의 없죠. 네. 네. 맞아요. 네. 음. 맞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라도 이건 진짜 가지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사람 사이에 이렇게 감정이 부딪히다 보면 약간 이제 이성을 잃어서 진짜 소송 가는 분들도 계신단 말이에요.
네. 네. 맞아요. 네. 있어요. 있어요.
그럼 이제 골치 아파지니까 이렇게 미리 대처를 우리는 해야 될 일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네.
너무너무 유익한 시간.
아유.